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의 편집기죠. 메타 에디터를 활용하여서 볼린저밴드 이에이를 만들고 매수 매도까지 한번 쭉 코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backtesting하는 방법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메타 에디터를 실행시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는데요. 어, 새로운 문서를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적어주시고요. 저작자도 적고 그 다음에 다음을 누르시면 그에 해당하는 이벤트를 사용하실 거라면 어, 클릭을 해주시고요. 굳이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음 다음 눌러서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디와이이 이에이를 편집할 수 있는 어, 창이 뜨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먼저 include를 해볼게요. 위 구문과 같은 경우는 어, trade 할 때, 그러니까 매수 매도 주문을 넣을 때 필요한 구문이고요. 그리고 이제 볼린저 밴드를 추가하기 위한 전역 변수를 설정할게요. 다음 이렇게 onInit을 보시게 되면 onInit은 이제 시작할 때, 어, 그러니까 이에이가 시작할 때 load하는 그런 함수고요. deinit은 끝날 때, 어, 함수를 그러니까 release 시키는 그런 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onTick은 tick마다 발생하는 구문들을 실행시킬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함수입니다. 먼저 전역 변수를 할당한 후에 onInit에다가 핸들을 설정을 해줍니다. 볼린저 밴드 핸들인데요. 심볼을 할당해 주고요. 그 다음에 기간을 할당해 주는데, 어, 예를 들어서 어, 지금 현재 current period가 일 분 봉인데 오 분 봉에 period를 가져와서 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나중에 중첩을 한다거나 다른 time frame에 그 볼린저 밴드를 가져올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current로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기본값인 이십과 이를 할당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변수로 할당을 하셔서 어, 설정을 따로 하셔도 됩니다. Backtesting 할 경우 속성창에 보면 할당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어, input 변수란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다음 backtesting 할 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close 종가 형식의 이십 period 그리고 표준 편차는 이인 어, 해당 분봉, 분봉 또는 시간봉 또는 기간에 어, 심볼을 지정하여서 핸들을 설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array를 할당을 하겠습니다. Base buffer와 lower buffer 해서 처음 초기화를 해준 상태고요. 자, 그러면은 원래 release도 해줘야 되지만 오늘은 release 없이 그냥 바로 tick 함수로 넘어가서 이에이를 실행시킬 수 있게끔, 이에이를 통해서 매수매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볼린저 밴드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에는 어, 추세 전략과 역추세 전략이 있는데, 추세 전략 breakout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역추세 전략을 오늘 구성해 볼 건데요. Upper band인 상단 밴드를 뚫게 되면 매도 주문을 걸어서 하락하는 만큼의 그 수익을 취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하단 밴드인 lower band보다 아래의 가격이 위치하게 되면 매수 주문을 걸어서 상승하는 만큼의 어, 폭을 취하는 그런 전략을 추세 전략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코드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먼저 상단 밴드를 뚫어주는 기준이 될 수 있는 고가에 대해서 변수를 선언을 하겠습니다. High란 변수를 고가를 어, 선언할 거고요. iHigh를 어, 쳐서 심볼을 설정해주고, 심볼이란 ticker를 의미하는데요. 어, 뭐 예를 들어서 금이라던가 어, 비트코인이라던가 아니면 나스닥 같은 경우를 이제 symbol ticker로 설정을 할 수 있게 되겠죠. 해당 심볼이라는 의미의 어, underbar symbol입니다. 그리고 기간을 설정해 줄 거고요. 그리고 shift를 설정해 줄 건데, shift의 경우에는 영이면은 해당 봉이고 일의 경우에는 한 봉 이전, 이의 경우에는 두 봉 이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low, 그러니까 저가에 대해서도 어, 구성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이제 심볼을 적고 기간을 적고 그 다음에 영, 이런 식으로 고가와 저가를 설정한 뒤에 그 다음에 포인트를 하나 설정을 해줄게요. 포인트는 해당 심볼에 결정되어 있는 값을 가져오는 그런 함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Symbol info double이고요. 그래서 해당 심볼에 symbol point 세미콜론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copy buffer를 할 건데요. 버퍼를 복사하는 그런 함수입니다. 어, 핸들을 할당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buffer number가 영인 경우에는 base, 그러니까 중간선이고요. 일인 경우에는 upper buffer, 이인 경우에는 lower buffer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start pos를 적어주고 카운트는 삼을 할당해 줍니다. 그 다음에 array를 아까 설정했었죠. 해당하는 array를 array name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upper buffer와 lower buffer를 할당해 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조건문을 하나 만들게요. 비원이라는 조건문에서는 이제 매도 주문을 걸을 건데요. High가 upper buffer 영 번보다 상향할 때, equal이 빠졌네요. 네. 상향할 때 매도 주문을 걸고요. Low가 저가가 lower buffer보다 하향할 때 매수 주문을 걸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if 비원이면 먼저 포지션이 현재 포지션이 열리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그 값이 영일 때, 갖고 있는 주문이 한 개도 없을 때 지금 어, 주문이 나가게끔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positions total을 영으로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high가 upper buffer보다 커야 되니까 그런 경우에는 매도 주문이 나가야 되니까 trade 초반에 trade를 선언을 했었죠. 그래서 sell 주문을 이런 식으로 넣게 됩니다. 그리고 lot size를 할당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symbol을 symbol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가격과 stop loss, take profit이 있는데 현재 어, 가격에 시장가로 주문을 넣을 거기 때문에 영으로 할당을 해주고요. Stop loss와 티피도 할당을 해주지 않을 거기 때문에 영영영으로 맞춰줍니다. 이러면 일단 매도 주문이 들어가게끔 주문은 나갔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매수 주문이 들어가게끔 만들 겁니다. 마찬가지로 포지션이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 주문이 나가게끔 해서 buy lot size symbol 영, 영, 영 이렇게 되면 지금 남은 것은 lot size를 좀 선언을 해줘야 되는데요. 상단부에 이제 lot size를 하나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영 점 영일이 최소값이니까 일단 최소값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제 매수매도 진입 조건은 완성이 되었고요. 청산 조건을 이제 만들어 볼 건데요. 그 중에 이제 필요한 부분은 close입니다. 현재가에 해당이 되겠죠. iClose로 심볼을 넣어주고 기간을 넣어주고 영을 해서 현재 shift가 없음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올라가서 lot size 밑에 take profit, 그러니까 얼마나 수익을 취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선언을 하도록 할게요. 저는 한 오십 정도로 넣겠습니다. 이게 브로커마다 다른데요. 어, 해당하는 브로커의 비티피를 보고서 잘 설정을 하셔서 어, 좋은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for문을 돌릴 건데요. i는 영에서 position total total 값까지 돌려서 이게 지금 해당하는 포지션은 하나씩밖에 없을 거지만 그래도 에러 방지나 나중에 그 쓰실 때 뭐 바꿔서 쓰실 때 편하시도록 이렇게 설정을 먼저 해둘게요. 그리고 ulong 티켓 값을 만드는데요. 티켓 값이란 어, 주문 번호 같은 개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position price를 position price 하나 만들어 줄게요. 시작값으로 할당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지션 타입이 매도라면 매도라면 아까 설정을 해줬죠. 현재가가 position price보다 BTP 곱하기 포인트 한 것만큼 낮을 때, 이때 청산 주문이 나가게끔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포지션 타입이 buy일 때, 그러면 position price가 비티피를 더한 것만큼 그것보다 현재가가 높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서 청산 조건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stop loss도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오알을 이렇게 표현하는데 OR 구문을 넣어서 현재가가 BSL 뭐 이런 식으로 곱하기 포인트 이런 식으로 넣어서 비티피를 설정을 했던 것처럼 비에스엘이라는 변수를 선언하고서 값을 할당을 하고, 그러니까 끊어줄 수 있게끔 만들면은 청산 조건이 완료되게 됩니다. 일단은 이 청산 조건에 대해서는 아, 그러니까 stop loss 조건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자유에 맡겨서 작성을 하도록 하시면 되겠고요. 어, 이제 할 일은 저장을 하고 파일에 저장, 뭐 저장이 있을 거예요. 제가 컨트롤 S를 눌러서 이렇게 됐는데, 네, 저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에프칠이나 컴파일 버튼을 누르시면은 컴파일이 되게 됩니다. 여기 도구 모음을 더블 클릭하셔서 보시게 되면 에러가 있네요. 여기서 선언이 안 돼 있다고 에러가 난 건데 int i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컴파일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에러 없이 무사히 컴파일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볼린저밴드 이에이가 만들어졌는데 이거를 이제 메타트레이더로 가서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타트레이더 로그인을 한 상태이고요. 어, 지금 보시게 되면 시스템 trading이 보입니다. 탐색기의 시스템 trading에서 누르면 바로 디와이이가 있는데요. 어, 별탈 없이 그 컴파일이 올바르게 이루어졌다면 이쪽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시스템 trading의 디와이이고요. 먼저 차트를 하나 띄울게요. 어, 지금 골드를 하나 해서 골드 차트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골드 차트를 띄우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만들었던 차트 template을 어, 불러올게요. 네, 차트 template 불러와서 어, 좀 이렇게 깨끗하게 보인 상태에서 디와이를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차트에 넣기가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차트에 넣기 했을 때 디와이 일 점 영영, 디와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뜨게 되고요. 시그널 설정 허용, 시스템 trading 허용 눌러서 아까 속성창에 보시면은 lot size랑 비티피를 앞에다 input을 붙여서 어, 선언을 해줬던 것을 기억하시죠? 값을 바꿔줄 수 있게끔, 바꿔서 할당할 수 있게끔 이렇게 어, 표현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뭐 stop loss 같은 경우도 비에스엘이라던가 뭐 다른 변수 이름을 할, 할당하셔서 값을 넣어주시면은 어, stop loss도 설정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여기에 디와이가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계좌 밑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디와이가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 분봉으로 일단 바꿔줄게요. 일 분봉으로 바꿔주시고 시스템 trading을 이 버튼을 눌러서 켜주시면 여기에 파란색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제 시스템 trading이 가동이 된 거고요. 확인을 하실 때는 시스템 trading 여기서 Automated Trading is enabled 이걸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저널에 expert가 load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에서 볼린저밴드 이에이와 매수매도 루틴을 코딩하는 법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좋은 전략을 세우거나 자동 매매를 구상하는 것에 있어서 이에이로 backtesting하는 것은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영상 내용이 괜찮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trading 팁을 가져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